자, 얘들아, 얘들아. 결혼을 잘못하면은 인생이 꼬인다. 나락간다. 이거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 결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행복할 거라고 상상하면서 반지 껴주고 흰무리 파뿌리 드립을 치는데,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역시나 오히려 불행해져서 비쩍 말라가는 사람들도 너무 많이 봤어. 내 친구는 아직 창창한 30대인데 여름 그 더위에 아스팔트가 쩍쩍 갈라지는 곳에서 작업복 입고 공사 현장 높은 데 기어 올라가가지고 공구리 치고 그러거든. 매달 400-500 벌어서 거의 절반을 집에서 육아하는 아내한테 줘. 근데 뭐 여자가 육아한다고 집에 있고 남편이 나가서 일을 하는 거야. 서로 협의가 된 상황이니까 누가 잘했고 못했고를 따질 필요는 없어. 근데 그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주 6일, 주 7일을 일해서 돈을 벌어다 주는데 그 돈을 어째 남기지도 않고 주는 족족 전부 다 써버리고 부족하다고 하는데, 아니 애기도 있는데 3인이서 밥 먹고 외식하고 여행 가고 그러면 그 정도 쓸 수 있지 않아? 그게 아니라서 친구가 힘들어하는 거야. 그 생활비의 대부분을 아기한테 쏟아붓는 거야. 이제 겨우 기어다니는 그 갓난쟁이 잘 키워볼 거라고 책 사주고 브랜드 유모차 사고 고급 젖병 사고 동네에 있는 맘들끼리 모여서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산책 나가서 외제 유모차 경쟁하고 뭐 애기를 4개국어 노벨 물리학자로 키우려고 그러나 벌써부터 수십만 원짜리 전집 세트 사고 각종 장난감에 집이 미어 터진다는 거야. 애기가 커가면서 돈 들어갈 때는 늘어날 거고 해서 저축을 하려면은 지금이 찬스인데 나를 위한 거야? 우리 애를 위한 거잖아. 빽! 이러면서 돈을 족족 다 써버린다는 거야. 게다가 내 친구는 따뜻한 아침 밥상 한번 받아본 적이 없어. 왜냐고? 아내가 요리를 안 한대. 왜냐고? 그냥 안 한대. 그냥 요리를 포함한 집안일을 안 하는 사람이래. 남편이 힘들게 나가서 돈 벌어다가 쥐어주면은 그래도 가끔은 밥에 김치찌개 좀 팔팔 끓여가지고 여보 오늘 땀 많이 흘렸지? 고기 구워놨어. 집에 있으면 한 번쯤은 해줄 수 있는데 그런 집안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냥 아기만 바라보는 사람이었던 거야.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를 결혼하기 전에 어떻게 알겠니? 그냥 예뻐 보였고 성격도 맞고 좋아하는 데다가 결혼 적령기다 싶으니까 결혼을 한 건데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던 거지. 결혼을 하기 전에 자기와 가정을 잘 꾸려나갈 수 있는 사람인지 검증이 안 된 상태인데 그저 1, 2년 사귀고 앞으로 이 40, 50년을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거 진짜 큰 도박이라고 생각하지 않니? 전혀 검증이 안 된 사람과 한평생을 살 거라고 내 인생을 배팅하는 도박을 하는 거잖아. 속이 다 들어간다 정말. 어? 물론 부부가 대화를 통해서 서로 둘이서 타협을 하고 좋은 방향으로 갈 수도 있지만 안 바뀐다면, 아무리 해도 안 바뀐다면 바뀐다고 장담할 수 있니? 주 6일 나가서 일하는데 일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 집에 돌아오면 집구석에 있는 거라고는 새우깡, 바나나킥, 안성탕면. 집안은 개판이 되어 있다 보니 참다 참다 좋은 말이 안 나가면 방에서 딸애가 나와가지고 아빠 시끄러! 아빠는 맨날 일만 가고 아빠는 뭘 해줬어? 엄마만 나랑 놀아주고 아빠 싫어! 내 방에 들어오지 마!
담배 냄새 나! 이러고 각방 쓰는 아내는 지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TV 보고 있고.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1년만 버티면 이런 상황이 끝날까? 아니면 몇 년? 3년? 5년? 더 버티면 좋은 일들이 막 생겨? 이게 무서운 게 갈수록 행복해지고 나아진다는 보장도 없는 거야. 평생. 내 주변에 진짜 한두 명이 아니야. 술만 취하면은 아내 죽이고 싶다는 회사 선배, 애가 셋인데 남편인 자기 때문에 우울증이 왔다고 회사 그만두고 배달의 민족 VIP 승급한 푸짐한 아내. 집안 화목할 줄 알았던 친척집에 가보니 사촌인 내가 왔는데도 초딩 아들 싸대기 때리는 미친 아저씨. 이런 가정들이 진짜 한둘이 아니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행복한 가정들 많아. 행복한 가정들 많다니까. 그런데 행복한 가정이라는 거는 디폴트, 기본값인 거고 당연한 거 아니니? 행복해지기 위해서 결혼한 건데 행복하다는 거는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고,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괴로워지는 경우가 있다는 건 우리조차도 섣불리 행복할 거라고 덜컥 결혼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얘들아, 결혼은 정말 신중히 생각해서 해. 지금 내 옆에 있다고, 나를 보고 생긋 웃어준다고, 말 좀 통하는 것 같다고 이 사람이다 덜컥 결혼하지 말고 다시 한번 생각, 두 번 생각하고 결정하라고. 물론 너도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면서 말이지. 이 사람이다, 이 사람밖에 없다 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가 제일 위험해. 다들 신중히 인생을 베팅하길 바라며 막잔하고 나는 간다. 제발 신중해라. 어? 친구야, 오늘은 니 좀 바라봤다. 행복해라. 그래 그래.